나이가 꽤 어린데요. 김민철 선수는 중학교 2학년이고 최태경 선수가 고1입니다.
이번 경기의 주심은 고민규 심판입니다.
이야.
키 차이가 조금 나는구나.
그러네요.
두꺼운 장사 체질의 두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
야, 김민철 선수는 저희 오늘 출전하는 저희 막내 아들 김세진 군하고 동갑인데 체격이 진짜 어마어마한데요. 2011년생.
아, 11년생이면.
와, 중학교 2학년이거든요. 엄청 큰데요.
오, 저 김민철 선수의 스피닝 킥
오,
네.
나왔습니다. 오, 터프하게 막 싸워주고 있습니다.
우와!
양 선수.
와!
아,
우리 케이지가 위험합니다. 좀 아까. 이야, 케이지에 데미지가 갈 정도로.
들어오라고 하는 최태경.
그렇습니다. 와, 카운터!
오, 방금은 오,
오!
아,
어!
양 선수 다 굉장히 타격 주먹 궤도가 깔끔합니다.
맞아요.
네.
오.
최태경 선수가 또 받아 때리는 스킬이 있어요.
두 분 다 타격 센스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자, 아예 no guard로 보면서 <laughs> 자, 그러다 가드 한번 올려보는 최태경. 오, 와, 주고받습니다.
오,
서로 정타를 주고 받았습니다.
네.
양 선수 경기는 타격전으로 계속.
네.
과연 벽걸이, 실패하고 다시 타격전.
네.
오, 오.
자, 조금 이제 지쳤죠, 양 선수 다. <laughs> 자, 이 체급은 확실히 체력 저하가 한 번 오면은 <laughs> 그 다음부터는 좀 쉽지 않거든요. <laughs> 둘 다, 자, 힘을 같이 모았어요. 갑니다, 다시.
저 들어오라는 게 지쳐서 들어오라.
자, 그렇죠, 그렇죠.
네.
내가 먼저 하기는 싫으니까 자, 하자는 거죠. 자,
들어오라고 도발하고 있습니다.
들어갑니다.
그래도 들어오는 거 받아먹기가 더 쉽거든요, 사실.
아, 그렇죠. 그렇죠.
<laughs>
헤비급들은 더 심하죠, 그게. 아, 자,
자, 2라운드 과연 누구의 체력이 더 남아있게 될지.
네. 이 제자인 심권호 선수가 중국의 허우절린이라고 했었을 때 같이 지쳐가지고 같이 목 잡고서 한 20초 정도 가만히 있었거든요.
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이제 인터넷 친구여라는 이제 명장면을 만들어냈었는데, 제가 이제 그 경기를 세컨을 못 가고 한국에 중계를 했는데 너무 수치스러웠었어요.
네.
<laughs> 근데 이게 헤비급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오.
오.
자,
또 이런 우리 최순태 선수 같은 선수도 있지 않습니까?
순태는 이제 완전히 다른 결이에요.
네. 그러니까요.
우리 건호하고는.
저는 한국에서 이렇게 이 체급에서 저런 몸을 처음 봤습니다.
예. 아니, 체급도 사실 무제한급도 저희 체육관에 이제 허재혁 선수도 함께 하는데 허재혁 선수도 완전 달라요.
네네.
우리 <laughs> 친구여는 건호만 할 수 있는 특기입니다.
오. 아.
네.
오, 크게 들어가네.
오!
오, 화끈합니다.
와!
우와.
힘 모았습니다, 지금 둘이. 와!
저는 정타가 많이 들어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와!
잘 싸웁니다. 굉장히 잘 싸웁니다. 이 김민철 선수는 자기 또래 내에서는 지금
중2예요.
와.
자기 또래뿐만 아니라 고등학생들까지 다 합쳐도 지금
와. 그러게요. 솔직히 짱 먹겠어요.
그러니까요.
셉니다.
와.
와! 밀고 들어갑니다, 최태경. 아, 최태경도 투지 좋습니다.
무릎도 있고.
자, 같이 쉽니다. <laughs> 지금 살짝, 네, 살짝 쉬고 또 싸우는데요.
다시 싸워줍니다. 다시 모으고 싸우고 모으고 싸우고.
네. 자, 둘 다.
약속의 시간이 왔네요.
야, 그쵸.
<laughs>
저기서 오래 있으면 친구여가 되는 건데, 그럼 안 됩니다. 오오오. 자, 갑니다.
오, 앞손
와! 하지만 김민철 받아 때리고요.
어허. 좀 더 무릎 공격을 잘 섞어주네요, 지금 최태경 선수가.
네. 네.
자, 김민철 선수가 좀 더 지친 모습을 보이는데 압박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, 최태경.
오, 맞췄습니다.
최태경.
<laughs> 아이고, 둘 다 많이 지쳤어요. 근데도 계속 공격이 나옵니다. 오, 와, 좋습니다,
오.
아, 많이 왔네.
최태경.
지친 상태에서 저렇게 맞으면 다운이 나올 수도 있는데,
네. 와,
오.
<laughs>
흔들립니다, 흔들립니다.
백스핀 블로우.
와,
최태경 선수가 그래도 이게 끈기가 굉장히 있네요.
맞아요.
힘든 건 분명히 보이는데 끝까지 승리를 위해서 재밌는 시합이었습니다.
아, 네.
또.
자, <laughs> 자, 예의 바르게 또 인사를 건네고 돌아가는 최태경.
자, 최태경 선수가 밀어붙였고, 근데 김민철 선수가 또 밀어붙인 장면이 분명히 또 있었거든요. 자, 심판 판정은 어떻게 될지.
그래도 마지막에 최태경 선수가 조금 더 에너지를 잘 끌어모아서 쓴 것 같습니다.
예.
끝까지 그래도 압박을 한 건 최태경 선수인데
그렇죠. 네, 쭉쭉 가주는 모습이 좀 있었고요. 눈에 띄었고.
이건 오식.
판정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코너 최태경 선수.
네.
네.
마지막 한 걸음을 더 나갔던 최태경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
그러게요.
근데 김민철 선수도 앞으로 되게 엄청
잘했습니다. 그러게요.
중2인데요, 중2.
네, 중인
중학교 2학년이 저렇게 한다는 거는, 세진아, 정신 차리자 진짜.
<laughs> 세진이는 언제?
<laughs> 야, 김세진, 저희 아들 김세진 군은 노비스 주니어로 나갔는데 지금 저 고등학생 형하고 한 거예요 아까.
둘째 아드님도 시합을
네, 오늘 이제 하는데 아까 지금 퇴장한 김민철 선수하고 동갑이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김민철 선수 같은 경우는 체급이 높으니까 상대가 없어서 주니어 안에서 메이드가 안 되니까 지금 고등학생 형하고 한 거거든요. 아, 네, 대단하네요.
아니, 격투 DNA가.
<laughs> 진짜 셉니다. 자, 이렇게 또 이 KMMA 저희 이번 30경기까지 마무리.